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삼백육십오 일 반드시 승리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말씀입니다. 나침반의 신앙 원리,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나침반은 지구 어디서나 북쪽을 가리키는 도구입니다. 같은 극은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는 달라붙는 성질을 이용한 것인데, 지구 자체가 커다란 자석이기 때문에 나침반으로 바다에서도 하늘에서도 숲속에서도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나침반을 통해 중요한 세 가지 신앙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아래에 있는 S극인 사람은 위에 있는 N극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N과 S가 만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듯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사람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인생의 방향이 언제나 N극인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작은 이득 때문에 양심을 버리거나 이기심으로 죄를 짓지 말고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도 요셉처럼 마음을 하나님께 정해야 합니다. 셋째, 나의 N극은 S극의 사람들을 향해야 합니다. 나의 약점인 S극은 하나님인 N극을 향해 있어야 해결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강점인 N극은 세상에서 섬김이 필요한 S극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참된 인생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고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올바른 방향의 인생을 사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주님, 제가 있어야 할 곳에 제가 해야 할 일에 서 있게 하옵소서. 흔들림 없는 믿음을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